나마스테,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신을 골고루 움직여 아침을 깨워내기 좋은 자세들로 준비했어요. 끝까지 따라해보시고 아침을 상쾌하게 시작해보세요. 양쪽 엉덩이를 들썩들썩 움직여내셔서 양쪽 엉덩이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왼팔 머리 위로 뻗어서 오른쪽 귀를 잡으실게요. 오른 손등은 뒤집어서 엉덩 아래에 손을 깔아내시고 턱을 들리지 않게 당겨내시면서 목을 왼쪽으로 갸우뚱 기울여내겠습니다. 오른쪽 어깨를 더 아래로 끌어내려 낮추시면서 손등이 바닥과 가까워지고 목선이 좀 시원하게 길어져 볼게요. 셋, 둘, 하나. 시선은 왼쪽 무릎을 보시고 손을 사십오 도 뒤로 옮겨내실게요. 턱을 왼쪽 쇄골 가까이 끌어내리시고 오른쪽 어깨는 더 뒤로 멀리 보내시면서 사선에서 자극이 좀 느껴봅니다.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고개 정면으로 돌아오실게요. 팔을 풀어내셔서 바로 반대쪽으로 가실게요. 오른손으로 왼쪽 귀, 왼쪽 손등 뒤집어서 엉덩 아래에 턱 당겨내시면서 목을 오른쪽으로 갸우뚱 기울여냅니다. 왼쪽 어깨를 더 끌어내려 낮추시면서 자극을 보세요. 셋, 둘, 하나. 손을 사십오 도 뒤로 옮겨가시고 턱을 오른 쇄골 가까이, 왼쪽 어깨 뒤로 더 멀리 보내시면서 천천히 시선 왼쪽 무릎을 보세요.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고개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팔을 풀어내셨다가 양손을 턱 아래로 가져가실게요. 턱 아래에 있는 피부를 쇄골 쪽으로 쭉 한번 끌어내려 낮추어 봅니다. 피부에서 좀 당겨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제 턱을 하늘 위로 끌어올려 보실게요. 목의 앞주름이 좀 팽팽히 길어질 수 있도록 끌어올려내시고 양치아도 다물어 보시면서 혓바닥은 목구멍 뒤로 좀 넘겨내어 보실게요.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고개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양손 깍지를 껴내셔서 손바닥 뒤통수로 턱을 쇄골 가까이, 등허리는 바르게 세워내시고 뒤통수에 올려진 손의 무게를 잠시 한번 느껴보세요.
턱이 쇄골과 가까워지셨으면 두피 위에 올려진 손바닥을 정수리 위쪽으로 두피를 쭉 밀어내시면서 목덜미에서 더 깊게 자극 한번 느껴봅니다. 둘, 셋, 넷, 다섯. 셋. 마시는 호흡에 뒤통수로 손바닥을 밀어주면서 시선 정면을 바라보실게요. 양쪽 팔꿈치 옆으로 활짝 한번 열어보세요. 어깨가 으쓱대지 않게 어깨 긴장은 풀어내시고 손바닥은 뒤통수를, 뒤통수는 손바닥을 미시고 허리가 너무 앞으로 밀어지지 않게 배꼽은 허리 뒤로 당기시고 등을 가슴 쪽으로 조금 더 밀어가 보세요. 몸통을 왼쪽으로 기울여 가실게요. 오른쪽 팔꿈치를 더 하늘 위로 쭉 끌어올려 내시면서 옆구리 선을 시원하게 한번 늘려볼게요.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시고 내쉬는 호흡에 반대쪽으로 기울여 가세요. 왼쪽 옆구리 선을 길게 팔꿈치를 더 위로 쭉 끌어올려 내셔서 겨드랑이 선 자극 보세요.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셨다가 몸통을 왼쪽으로 회전하실게요. 시선은 왼쪽 측면 멀리 바라보세요. 손가락 끝을 풀어내셔서 앞뒤로 쭉 뻗어내시고 어깨에서 긴장 가볍게 풀어내시면서 왼쪽 등에서 느껴지는 뻐근한 힘을 한번 보세요. 오른팔은 왼쪽 무릎 바깥쪽에 걸어내시고 왼손은 엉덩 뒤쪽 바닥에 손가락 끝을 걸어 세워냅니다. 마시면서 등허리 정수리 방향으로 뻗어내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 엉덩이 바닥 눌러내시면서 시선은 뒤쪽으로 옮겨가세요. 왼쪽 가슴, 쇄골, 어깨를 활짝 열어내시고 턱을 왼 어깨 가까이 보내어 보세요. 셋, 둘, 하나. 시선 다시 측면으로 옮겨내셨다가 팔 앞뒤로 뻗어내시고 다시 양손 뒤통수에서 깍지를 끼실게요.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반대쪽으로 회전하실게요. 왼쪽 엉덩이 허벅지가 들썩거리지 않게 바닥에 잘 눌러내리시고 손깍지를 풀어내셔서 팔 앞뒤로 쭉 뻗어내셨을 때 오른쪽 등에서 느껴지는 뻐근함을 그대로 느껴내시면서 손끝 엉덩 뒤쪽 바닥에 왼팔 무릎 바깥쪽에 걸어낼게요. 마시는 호흡에 등허리 뻗고 내쉬는 호흡에 시선 뒤쪽으로 옮겨갑니다. 둘, 셋, 넷, 다섯, 셋. 고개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팔을 풀어내시고 엉덩이를 들어서 무릎과 발가락 끝을 걸어 세워내 뒤꿈치 위에 엉덩이를 무겁게 한번 내려보실게요. 양손 깍지를 껴내셔서 머리 위에 기지개를 쭉 한번 켜내시고 배꼽은 허리 뒤로 등은 가슴으로 밀어내시면서 가슴을 쭉 열어보세요. 겨드랑이 시원하게 열어냈다가 손깍지를 툭 풀어 양손 엉덩 아래에서 깍지를 껴내실게요. 깍지 낀 손을 꼬리뼈 아래로 끌어내려 낮추시면서 쇄골 다시 가로로 넓게 펼쳐보세요. 날개뼈를 중앙으로 가지고 오셔서 꼬리뼈 아래로 끌어내리시면서 가슴을 더 위로 열어봅니다. 턱 당겨내셨다가 고개 천천히 뒤로 쭉 넘겨볼게요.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턱 당겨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엉덩이를 드러내셨다가 발등을 내려놓으시고 양쪽 엉덩이를 모두 다 왼쪽으로 보내어 보세요. 무릎을 스르륵 열어내시면서 현자세로 앉으실게요. 손깍지는 뒤에 묶어져 있습니다. 오른쪽 무릎 조금 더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양쪽 무릎 일직선상 될 수 있도록 만들어내시고 오른 발등 길게 펴내셔서 발등 바닥에 양손끝 풀어내셔서 손끝 바닥에 내려보세요. 오른쪽 엉덩이가 뜨지 않게 바닥을 누르시고 왼쪽 엉덩이를 조금 더 들어보려고 해보세요. 오른 엉덩이는 아래로, 왼쪽 엉덩이를 드러내는 힘을 주도하셔서 골반을 앞으로 쭉 열어보세요. 발등과 무릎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이 엉덩이 뒷벅지까지 연결되세요. 왼 엉덩이를 조금 더 끌어올려내시면서 가슴 열어 고개 뒤로 툭 넘겨내셔서 무릎에서부터 골반, 골반에서부터 배꼽, 배꼽에서부터 가슴, 가슴에서부터 턱이 멀어져 보세요. 셋, 둘, 하나. 천천히 턱 당겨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시면서 엉덩이를 바닥으로 내려놓으실게요. 오른손 엉덩 뒤쪽 바닥에 고정 놓으시고 오른쪽 엉덩이 바닥으로 내려놓으시면서 왼팔 오른 무릎 바깥쪽에 손가락 끝과 무릎 바깥쪽으로 손을 밀어내시고 천천히 고개를 뒤로 넘겨서 시선을 뒤로 옮겨가 보세요. 셋, 둘, 하나. 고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셨다가 천천히 팔을 풀어내세요. 오른쪽 무릎을 옆으로 쭉 뻗어내실게요.
발등을 정강 쪽으로 바짝 당겨가지고 오세요. 엉덩이가 들뜨지 않게 오른쪽 허벅지뼈를 바깥쪽으로 돌려내셔서 오른 엉덩이 바닥으로 뿌리를 꾹 내려 낮추어 보세요. 양손 깍지를 껴내셔서 머리 위에 기지개를 한번 쭉 켜보실게요. 배꼽은 계속 허리 뒤로 당기시고 등은 가슴 쪽으로 열어내세요. 팔은 귀 옆 측두에 붙어져 있어요. 손바닥은 천장을 향해서 한숨 마쉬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옆구리를 구겨 넣어 내쉬면서 왼쪽 옆구리를 좀 길게 뻗어갈까요? 손바닥으로 옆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힘껏 밀어보세요. 오른쪽 옆구리의 수축감, 왼쪽 옆구리의 확장감을 느껴내세요. 셋, 둘, 하나. 손깍지를 풀어내셔서 오른손으로 발목, 왼손 귀 옆으로 쭉 뻗어 시선을 천장까지 옮겨가 보세요. 오른쪽 어깨는 긴장을 풀어내시고 왼쪽 어깨는 조금 더 으쓱하셔서 옆구리를 길게 늘려보세요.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올라오세요. 양손으로 왼쪽 발목을 잡아내시고 왼다리를 조금 더 앞으로 가지고 오실게요. 손 정강 앞쪽 바닥에 오른 다리를 뒤로 물려내셔서 반비둘기 자세로 만날게요. 발등 바닥에 길게 바르게 내려져 있는지 시선을 돌려서 한번 체크해 보시고 다시 양손 바닥에 손가락 넓게 펼쳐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왼쪽 엉덩이로 주저앉거나 오른쪽 앞허벅지로 기울어지지 않게 골반의 중앙을 잘 찾아보세요. 가슴은 열어내시고 오른쪽 무릎이 짓눌러지지 않게 오른 발등을 바닥에 단단하게 눌러주세요. 턱 당겨서 시선은 정면을 보세요. 괜찮으시면 손의 위치를 무릎과 발목 위로 옮겨내셔서 조금 더 오른쪽 발등 밀어내는 힘, 엉덩이까지 그 힘을 연결하시고 가슴을 더 앞으로 빼어보세요. 어깨는 긴장을 푸시고 배꼽은 허리 뒤로, 등은 가슴으로 밀어주세요. 턱은 당겨서 시선 정면 멀리. 셋, 둘, 하나. 양손을 다시 정강 앞쪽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오른쪽 발가락 끝을 스르륵 세워내실게요. 발볼을 바닥에, 오른쪽 발 뒤꿈치를 뒤꿈치 가까이 당겨오세요. 이제 발등을 길게 펴냅니다. 오른팔 뒤로 갈게요. 손으로 발등을 찾아 잡으시고 뒤꿈치가 엉덩이 바깥쪽으로 올 수 있도록 한번 당겨가지고 오세요. 왼쪽 발날 바깥쪽으로 바닥을 밀어주면서 왼쪽 엉덩이로 주저앉아지지 않게 왼 엉덩이를 조금 더 들어가지고 오세요. 뒤꿈치 엉덩이 바깥쪽 쿡 눌러보세요. 둘, 셋. 앞쪽 허벅지가 좀 길어지는 자극이 불편할 수 있어요. 호흡하시면서 조금 더 머물게요. 넷, 다섯, 셋. 천천히 발등 뒤쪽 멀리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손을 앞으로 걸어가실게요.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왼쪽 발등이 길게 펴지지 않도록 발등을 깊게 접어내셔서 새끼발가락 쪽 발날이 바닥을 밀어주세요. 오른쪽 발등도 바닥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팔꿈치 바닥 밀어내시면서 가슴을 앞으로 쭉 빼어내시고 턱을 당겨 시선 정면 바라보시거나 멀리 바닥을 바라보세요. 둘, 셋, 넷, 다섯, 셋. 양손을 바닥에 손바닥 밀어주면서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오세요. 왼쪽 엉덩이로 푹 한번 주저앉아내시고 오른쪽 무릎을 스르륵 다시 가지고 오세요. 왼발 뒤꿈치 회음 가까이 양손 앞쪽 바닥을 짚어내시면서 엉덩이 한번 들어볼게요. 왼다리를 이번에는 옆으로 뻗어내겠습니다. 왼쪽 발가락이 옆을 바라볼 수 있도록 양손 바닥을 짚어내시면서 손을 골반 위에 올려보세요. 자, 오른쪽 무릎과 골반이 일직선 될 수 있게 왼발 뒤꿈치를 조금 더 당겨 가지고 오세요. 옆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발가락은 옆을 볼 수 있도록 하시고 무릎은 안쪽을 돌지 않게 허벅지뼈를 바깥쪽으로 돌려서 무릎이 천장을 볼 수 있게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왼쪽 엉덩이에 힘을 주어서 골반을 앞으로 쭉 밀어보세요. 고관절에서 자극이 깊어요. 양팔 어깨 옆 수평으로 열어내세요. 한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왼쪽으로 기울여 왼손을 무릎 위까지만 올리실게요. 오른손 뒤집어서 귀 옆으로 쭉 뻗어내세요. 옆구리선 길어질 수 있게. 셋, 둘, 하나. 시선 왼쪽 발바닥 한번 보셨다가 양손 그대로 왼다리 안쪽 바깥쪽에 내리시고 오른쪽 발등을 들어서 바깥쪽으로 돌려보세요. 등허리를 뻗어 시선을 멀리 바라봅니다. 이제 왼쪽 발등을 한번 접어냈다가 바닥에 터치. 한 번 더 접어내시고 발바닥 바닥 꾹 눌러보세요. 이번에는 발등을 깊게 접어내셔서 허리 오목하게 만들어 봅니다. 시선 멀리 보세요. 셋, 둘, 하나. 왼발 뒤꿈치를 스르륵 한 뼘 안으로 가지고 오시면서 발바닥 바닥 무릎을 구부려 내실게요. 양손을 왼쪽 무릎 위에 올려보세요. 오른쪽 발등 꺾여지지 않게 발등 일직선으로 잘 내려놓으시고 무릎은 두 번째 발가락을 향해서 골반은 바닥을 아래서 무겁게 내리시고 오른쪽 발등이 바닥을 단단하게 눌러주세요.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셨다가 찌르는 깍지로 만들어내셔서 팔 귀 옆으로 쭉 한번 뻗어낼게요. 가슴을 활짝 열어내시고 엉덩이에서 힘을 느껴보세요. 오른쪽 골반 너무 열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 턱은 당겨서 시선 정면 보세요. 가슴을 더 열어내시면서 팔을 뒤로 보내세요. 세 번만 호흡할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양손 가슴 앞으로 가지고 오셨다가 바닥으로 내려놓으실게요. 양손 바닥, 왼쪽 무릎 스르륵 뒤로 물려내셔서 양쪽 무릎 바닥, 발등 바닥, 엉덩 뒤꿈치 원위치로 돌아오실게요. 반대쪽 가보실게요. 양손 깍지를 껴서 머리 위에 기지개 시원하게 한번 켜내셨다가 엉덩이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모두 다 보내실게요. 손깍지를 툭 풀어 양손 엉덩 뒤쪽에 내려놓으시고 무릎을 스르륵 열어내실게요. 반대쪽 현자세. 왼쪽 엉덩이는 바닥으로 오른 엉덩이가 힘을 주도하면서 천천히 골반을 번쩍 들어볼게요. 왼쪽 엉덩이가 주도하지 않게 오른 엉덩이가 힘을 쓰셔서 골반 평평하게 만들어지셨는지 시선으로 확인하시고 손끝바닥 밀어주면서 천천히 고개까지 뒤로 쭉 넘겨볼게요. 가슴을 활짝 열어내시면서 몸통 앞면을 열어내기 위해 몸통 뒤편에 있는 모든 근육의 힘을 활성화하세요. 셋, 둘, 하나. 턱 당겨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엉덩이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 왼쪽 엉덩이 다시 한 번 더 바닥으로 눌러내실게요. 오른팔이 몸통 앞을 가로질러 왼쪽 무릎 바깥쪽에 등허리 한번 쭉 뻗어내시고 시선을 뒤쪽으로 옮겨가실게요. 강한 비틀림. 셋, 둘, 하나. 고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셨다가 팔을 풀어내실게요. 왼다리를 그대로 옆으로 한번 열어보실게요. 오른발 뒤꿈치는 회음 가까이, 왼쪽 발등 정강이로 당겨오시고 무릎 바닥으로 눌러내는 앞쪽 허벅지에 힘을 좀 주어보세요. 왼 엉덩이가 그대로 그래도 뜨신다면 엉덩 아래에 쿠션을 깔아내셔서 양쪽 엉덩이가 바닥에 내려올 수 있도록 해보세요. 양손 어색하게 깍지를 껴내시고 머리 위에 기지개를 쭉 한번 켜내어 보세요. 허리가 밀리지 않게 계속 배꼽 당겨내시고 가슴을 열어내는데 집중. 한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기울여 갈게요. 왼쪽 옆구리를 강하게 수축하셔서 그 힘을 오른쪽으로 밀어주세요. 손바닥 옆에 벽을 향해 힘껏 밀어내셨다가 셋, 둘, 하나. 손깍지 풀어서 왼손은 발목 위에 오른팔 귀 옆으로 쭉 뻗어 손바닥은 바닥면을 보세요. 가슴 겨드랑이를 열어내시면서 시선 천장까지 옮겨가 보실까요? 셋,
둘, 오른쪽 옆구리를 더 길게 엉덩이는 바닥으로. 하나, 마시는 호흡에 상체 일으켜 올라오겠습니다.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빼어내셔서 무릎 종아리 구십 도 정도 만들어내시고 왼다리를 뒤로 쭉 뻗어내실게요. 양손을 정강 앞쪽 바닥에 오른쪽 엉덩이로 무게가 치우쳐져서 허리가 비틀리지 않도록 중앙을 잘 찾아보세요. 오른쪽 발등이 길게 펴지지 않게 발등목을 깊게 접어서 새끼발가락 쪽 발날이 바닥으로 내려올게요. 왼쪽 무릎이 짓눌리지 않게 왼쪽 발등으로 바닥을 밀어주세요. 좌우 차이도 한번 비교해 보시고 어디가 좀 조금 더 불편한지도 살펴보세요. 손을 무릎과 발목으로 옮겨 오셔서 가슴을 한번 더 활짝 열어보세요.
왼쪽 발등 바닥 밀어내시면서 왼쪽 앞허벅지 자극.
셋, 배꼽에 힘을 주세요. 발등과 발날로 바닥을 밀어내고 있어요. 둘, 하나, 양손 다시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 뒤에 있는 왼쪽 발가락 끝을 걸어 세워내세요. 뒤꿈치 엉덩 가까이 당겨오세요. 발등 길게 펴내시고 오른손 바닥 고정시켜 놓으시면서 왼팔을 뒤로 보내실게요. 뒤꿈치를 엉덩이 바깥쪽으로 당겨가지고 오세요. 바깥쪽으로 당겨가지고 오셔서 쿡 한번 눌러내요. 둘, 셋, 오른 엉덩이로 주저앉아지지 않게 오른 엉덩이를 살짝 띄우세요. 넷, 다섯, 셋, 발등 멀리 바닥에 다시 내려놓으시고 양손 바닥에 손을 한 뼘 앞으로 걸어가셔서 양쪽 팔꿈치를 바닥에 내리세요. 오른쪽 새끼발가락 쪽 발날이 바닥을 밀어주면서 오른 엉덩이 바닥, 왼쪽 발등 바닥 밀어주면서 왼쪽 앞허벅지가 바닥, 양쪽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주면서 가슴을 정면을 볼 수 있도록. 셋, 오른쪽 허벅지 바깥면과 엉덩이 안에서 자극이 좀 느껴질게요. 둘, 하나, 손바닥 밀어주세요. 상체 일으켜 원위치로 돌아오겠습니다. 뒤에 있는 왼쪽 무릎을 스르르 가지고 오세요. 이제 오른 다리를 옆으로 열어내시면서 엉덩이를 번쩍 들어볼게요. 오른쪽 발 뒤꿈치 바닥으로 내리시고 발가락은 옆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보세요. 왼쪽 무릎과 골반이 일직선상 될 수 있도록 만들어내세요. 발가락 옆에 무릎 안으로 돌지 않게 허벅지 뼈는 바깥쪽으로 돌리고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엉덩이 힘주어서 골반은 앞으로 밀어내요. 마쉬는 호흡에 양팔 어깨 옆 수평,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으로 가볍게 기울여 보세요. 지금 화면과 제가 반대일 거예요. 왼손 뒤집으셔서 귀 옆으로 쭉 뻗어내시고 옆구리선 길게. 셋, 고관절에서 느껴지는 자극에 집중합니다. 둘, 나 시선 오른쪽 발을 바라보시고 양손 발날 안쪽 바깥쪽 내려놓으시면 왼쪽 발등을 들어서 왼쪽 발등 구십 도 돌려 바닥에. 이제 오른쪽 발등을 길게 펴내신 상태에서 발등을 좀 접어볼게요. 무릎을 쭉 펴내실 수 있는 곳까지 펴내시고 허리는 오목하게 만들어 보세요. 가슴을 정면으로 빼어내실 것처럼. 다시 발바닥 바닥 한번 눌러내셨다가 발등 깊게 접어내세요. 한 번 더 발바닥 바닥 눌러내시고 발등 깊게 접어내셔서 다리 뒤편에서 자극. 셋, 둘, 하나. 뒤꿈치 스르륵 한 뼘 안으로 가지고 오시면서 발바닥 바닥, 무릎을 구부려 내실게요. 가슴을 열어내셔서 양손 무릎 위에 올려보세요. 왼쪽 골반이 열어지지 않게 골반을 좀 닫아내시면서 오른쪽 엉덩이를 뒤로 보내보세요. 뒤에 있는 왼쪽 발등 바닥 누르시고 양손 가슴 앞에 합장. 골반은 무겁게 바닥으로 내려 낮추세요. 찌르는 깍지로 바꾸셔서 머리 위로 쭉 한번 뻗어볼게요. 가슴 활짝, 겨드랑이 길게, 턱 당겨 시선 멀리 보세요. 둘, 셋, 왼쪽 발등에 힘을 보세요. 넷, 다섯, 셋, 양손 가슴으로 가지고 오세요. 양손 바닥으로 내려놓으셨다가 다시 무릎을 스르륵 뒤로 보내실게요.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다시 매트 정면으로 돌아오실게요. 양손 바닥에 무릎을 뒤로 물려내셔서 발가락 끝을 걸어 세워내시고 뒤꿈치 바닥 한번 꾹 눌러보세요. 꼬리뼈 하늘 위로 뾰족하게 끌어올려내시고 무릎을 펴내실 수 있다면 펴내는 앞쪽 허벅지에 힘을 주세요. 어깨 긴장되거나 으쓱되지 않게 어깨는 긴장을 좀 푸시고 시선은 발날 안쪽, 다리 뒤편 자극, 척추가 시원하게 길어지는 자극에 집중하세요. 둘, 셋, 넷, 다섯, 셋. 천천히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놓으실게요. 발등 바닥, 엉덩 뒤꿈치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완이 필요하신 분들은 충분히 누워서 이완을 하시고 마무리해 주세요. 끝까지 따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